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6장 13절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현장에 전도팀이 움직여질 때 팀 사역자와 사역자가 포커스를 둬야 될 부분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그 부분이죠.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 그래서 성령 동행, 성령 인도 그렇게도 하시죠. 처음부터 주님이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전도팀을 구성해서 보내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장을 여러분이 살리고자 하면은 제일 먼저 여러분이 마음에 둬야 될 게 이 전도 운동을 펼치려고 하면 지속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심 전심 지속을 하려고 하면은 팀 구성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누가복음 9장도 그렇지만 10장에도 이 둘씩 둘씩 팀을 구성하죠. 둘씩 짝을 지어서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 13장에 성령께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이 선교를 시작하실 때 팀을 구성해서 보내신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 팀이죠. 바울과 바나바. 그래서 여러분이 전도나 선교에 있어서 이 팀 구성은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을 여러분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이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님도 아시고 우리와 같이 팀을 이뤄서 이 사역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중요한 그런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팀이 현장에 가서 어떻게 전도운동을 펼쳐나가느냐, 그 부분에 성령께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께서 너에게 할 말을 주실 것이다. 성령께서 예비한 사람이 있다. 그 현장에. 그래서 그 집에 예비한 사람, 예비한 장소, 예비한 시간, 그 집을 찾아라. 그리고 거기에 머물러라. 거기에서 말씀 운동을 펴라. 자꾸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 예비하신. 그래서 이 팀 구성을 팀 전도의 축복을 안 사람들은 뭔가 사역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내 현장에 성령께서 어떻게 나를 인도해 나가시는가, 그 성령 인도에다가 깊이 집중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 때문에 많이 기도했죠. 제자들이 진짜 성령 인도 받았더니 현장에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성령 동행, 성령 인도를 전도자들이 팀을 구성해서 이 전도운동을 펼 때 거기다 아주 이렇게 포커스를 둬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이 강의는 중요하죠. 첫 번째, 그리스도께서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뭘로 역사하시느냐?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언제 역사하시냐? 그 이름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요한복음 14장 26절 그렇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 내가 시행하겠다. 지금까지 너희 구하는 사람 구하라. 누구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이죠. 구하면 너희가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 다음에 이 성령은 어느 때 역사하냐? 저는 진리의 영입니다. 성령은 말씀이 증거될 때 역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 또 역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령은 말씀에 붙잡힌 사람과 말씀에 듣는 사람에게 동일한 역사를 하십니다. 같은 시간대에 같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그 준비된 심령, 말씀에 대해서 반응하는 사람 따라서 이 전도운동이 일어나요. 그 문을 따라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성령께서는 전도자에게 이 역사하신다. 곧 증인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죠? 오직 성령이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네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할 때 역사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 6절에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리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정말로 처음이자 처음 선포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가장 정확하니 현장에 선포된 그날이 바로 사도행전 3장 6절. 거기에 성령이 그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살려내신 거죠. 그래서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선포될 때 흑암이 무너지고 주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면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그 이름의 권세 앞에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를 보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어느 정도 인도하시냐 그 말이죠. 어느 정도. 성령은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을 인도하십니다. 믿고 의지하는 사람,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이 갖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거기에 순응하는 사람, 그 사람을 정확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보면 우리가 보통 막혔다 그러잖아요. 근데 막힌 게 아니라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이뤄가시려고 바울과 바나바의 여정을 바꾸신 거죠. 그 시간표입니다. 배 밑창에 죄수로 끌려가는 게 아유 이제 끝났다 이게 아니죠. 하나님은 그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을 이루시려고 바울과 바울의 그 여정에 직접 개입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그래서 전도자가 특별히 이 전도팀이죠. 이 전도팀이 팀을 구성하고 성령 인도받으려고 하면 반드시 완전한 결과. 우리는 그거 다 응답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 이것을 보게 됩니다. 완전한 결과. 그렇다면은 내라는 게 조금 저가잖아요. 내가 나오면 나올수록 자꾸 걸림돌이 돼요. 그죠? 인본주의를 쓰면 쓸수록 나중에 자꾸 뜯어내야 돼요. 그죠? 예. 이게 이 거푸집과 같아서, 뭐냐면, 이 거푸집이라기보다는 인본주의는 오히려 그 누추한 옷과 같이, 이 더럽혀진 옷, 더러운 옷과 같아서 새 옷이 왔는데 더러운 옷을 껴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여기 다 버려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나중에는 다 뜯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자 하면 성령 인도받는 일에다가 여러분 포커스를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성령 인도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또 에베소서 5장 18절입니다. 성령 인도 받으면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고, 또 성령 충만을 받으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죠. 성령 인도받는 전도팀들은 어떤 그러면 이 약속을 미리 주셨냐? 전도자에게 미리 준 약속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랬잖아요. 이미 구약에다 미리 약속했어요. 말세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물부터 부어주겠다. 주님도 약속을 했어요. 내가 아버지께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겠다. 그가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그 약속대로 성령께서 오셨어요. 그게 사도행전 2장 2장 47절. 이 성령의 역사가 지금까지 계속되어져서 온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마지막 장면이 어디냐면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입니다. 거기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 로마의 그 셋집이죠. 허락을 받아서 셋집에 머물면서 뭐 하느냐. 거기서 성령 인도받아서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증거를 확실히 증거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성령 인도받는 사람이 뭐냐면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 현장에 성령 인도받는 전도팀들을 위해서 여러분 좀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그 현장의 증거를 통해서 1만 전문 현장을 살리는 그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2인 1조 전도팀, 성령 인도받는 전도팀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2인 1조 전도팀을 구성케 하시고 하나님이 성경 66권을 통해서 증거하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세밀히 인도받는 그런 축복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현장마다 2인 1조 전도팀들이 세워지게 주옵소서. 성령 인도받는 2인 1조 전도팀을 통하여서 1만 전문 현장 살리는 전도운동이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